평화를 빕니다. 안녕하세요. 안젤라입니다. 저는 줄곧 하늘나라는 가길 원하면서 내 앞에 놓여진 고통과 십자가를 종종 외면하곤 합니다. 이상하게도 내 십자가를 외면할 때 나의 고통은 더욱 커지고 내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려 할 때는 주님의 온기를 더욱 느끼며 마음이 한결 편해집니다. 나 자신을 힘들게 하는 건 고통을 피하려고만 하고 내 욕심을, 욕망을 놓지 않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내 삶은 주님의 목소리를 알아듣기 위해 하느님의 나라에 초대받기 위한 삶이라는 것을 알아차리면서 오늘도 주님을 따르는 하루를 보내기로 해요. 십일월 오일 연중 제삼십일 주간 화요일. 복음. 큰 길과 울타리 쪽으로 나가 사람들을 들어오게 하여 내 집이 가득 차게 하여라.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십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과 함께 식탁에 앉아있던 이들 가운데 어떤 사람이 그분께 하느님의 나라에서 음식을 먹게 될 사람은 행복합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초대하였다. 그리고 잔치 시간이 되자 종을 보내어 초대받은 이들에게 이제 준비가 되었으니 오십시오 하고 전하게 하였다. 그런데 그들은 모두 하나같이 양해를 구하기 시작하였다. 첫째 사람은 내가 밭을 샀는데 나가서 그것을 보아야 하오. 부디 양해해 주시오 하고 그에게 말하였다. 다른 사람은 내가 겨릿소 다섯 쌍을 샀는데 그것들을 부려보려고 가는 길이오. 부디 양해해 주시오 하였다.
또 다른 사람은 나는 방금 장가를 들었소. 그러니 갈 수가 없다오 하였다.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알렸다. 그러자 집주인이 노하여 종에게 일렀다. 어서 고을의 한 길과 골목으로 나가 가난한 이들과 장애인들과 눈먼 이들과 다리 저는 이들을 이리로 데려오너라. 얼마 뒤에 종이 주인님, 분부하신 대로 하였습니다만 아직도 자리가 남았습니다. 하자 주인이 다시 종에게 일렀다. 큰 길과 울타리 쪽으로 나가 어떻게 해서라도 사람들을 들어오게 하여 내 집이 가득 차게 하여라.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처음에 초대를 받았던 그 사람들 가운데에서는 아무도 내 잔치 음식을 맛보지 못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묵상. 하느님께서는 당신 나라의 식탁에 많은 이들을 초대하셨습니다. 그리고 때가 되자 종을 보내시어 초대받은 이들에게 잔치에 참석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자신들의 일에 매여 하느님의 초대를 거부했습니다. 진노하신 하느님께서는 종에게 가난한 이들과 장애인들과 눈먼 이들과 다리 저는 이들을 데려오라 명하십니다. 그런데 그들만으로 자리가 다 차지 않자 하느님께서는 큰 길과 울타리 쪽으로 나가 어떻게 해서라도 사람들을 들어오게 하여 당신의 잔치에 사람이 가득 차게 하라고 명하십니다. 바로 유다인이든 이방인이든 할 것 없이 당신의 초대에 응하는 이들은 모두 데려오라는 말씀입니다. 하느님의 잔치상에 참여하는 조건은 한 가지뿐입니다. 예수님께서 전하시는 하느님의 초대에 응답하는 것입니다. 바리사이일 필요도 유다인일 필요도 없습니다. 부자일 필요도 없습니다. 누구든지 하느님의 초대를 거부하지 않는 이는 잔치 음식을 먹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유다인들이 구원에서 제외시켰던 가난한 이들, 장애인들, 눈먼 이들, 다리 저는 이들이 먼저 하느님 나라를 차지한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유다인들의 생각과 달리 그들은 이미 예수님처럼 이 땅에서 자신들이 져야 할 십자가를 충분히 지고 살았던 이들이기 때문입니다. 가난한 이들과 장애인들과 눈먼 이들과 다리 저는 이들을 이리로 데려오너라. 가난한 이들과 장애인들과 눈먼 이들과 다리 저는 이들을 이리로 데려오너라. 가난한 이들과 장애인들과 눈먼 이들과 다리 저는 이들을 이리로 데려오너라. 가난한 이들을 돌보시는 주님, 제가 지는 십자가를 외면하지 않고 가난한 마음으로 가난한 이들과 함께 주님의 나라에 들어가도록 하소서. 아멘. 평화를 빕니다.